자, however, 그러나 그 사진은 도움이 되지 않았죠. 네, 경찰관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진 못했어요. 많이 도와주진 못했죠. 왜냐하면 그 질이 나빴어요. 뭐 때문에? 약한 신호 때문에. 그리고 그의 위치 세팅, 위치에 관한 환경이, 위치 환경이 꺼져버렸다라는 뜻에서 위치 추적이 불가능하게 돼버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위치 추적할 수 있는 세팅, 그 핸드폰상에 네, 그게 꺼져버렸다라는 뜻이 되겠죠. 해석은 됐고요. 문법은 much가 help를 꾸며주는 부사로 동사를 꾸며주고요. 그 다음에 네, because 접속사 나왔으니까 주어하고 동사 다시 나왔고요. 1번 due to 뒤에는 명사밖에 못 오고요. 이 to가 전치사입니다. 같은 뜻은 owing to 있고요. 뭐뭐 때문에 because of까지 있죠. 세 명 다 명사밖에 못 나온다. 동사가 나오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서 접속사가 다시 나와서 주어하고 동사가 나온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가 원했던 게 아니라 꺼져 버리게 된 거기 때문에 역시 수동태를 쓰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자, as companion이 이미 보냈기 때문에 하룻밤을 안 좋은 어려운 환경에서 경찰은 걱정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의 spending 두 번째 날을 보내는 것에 대해서 네, 걱정했죠. 자, had spent는 이미 먼저 보냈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쓰고요. 그 다음에 걱정하게 된 거니까 경찰관이 걱정한 거는 과거 시점을 써야 되겠죠. 여기까지 됐고요. 딴 거는 없습니다. 두 번째는 about 뒤에 전치사 뒤에 동사가 오려면 동명사 형태로 와야 되겠죠. spend의 목적어가 a second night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목적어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동사에 ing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세요. spending을 써야 돼요. 반드시. 됐죠? 네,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넘어갑니다. 24번 갑니다. 그들은 결심했다. 사용할 것을 소셜미디어를 알아내기 위하여. 만약에 누군가가 찾을 수 있는지를 실마리, clue하면 실마리가 되겠죠? 그 사진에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법적인 거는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하여라 해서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in order to 부정사 써도 되고 so as to 부정사 써도 됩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죠. 지웁니다.
지우진 않겠습니다. 여기까지 직독직해 해주시고 문법적으로 중요한 부분 정리하도록 할게요. 됐죠? 25번 문장 갑니다. 그들은 posted에 올렸어요. 그 사진을. 그리고 물어봤죠. 인지하는지를. 누군가가 인지하는지. scenery가 돼서요. 광경, 풍경이란 뜻이에요. 풍경을 인지하는지 아닌지를 물어봤어요. 1번 ask 다음에 if는 뭐뭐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면서 이 자리에는 whether이나 if절이나 상관없이 쓰일 수가 있고요. scenery 하면 이제 풍경, 경치라는 뜻이 됩니다. 를 알고 있는지 아닌지를 물어봤어요. posted하고 and asked로 병렬 구조 쓰였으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 갑니다. 그 사진은 공유돼, 뭐에 의해서? 경찰관에 의해서 공유된 사진은 보여졌다, 다, 다, be동사. 누구에서? 캘리포니아인인데 이 사람은 이름이 붙여졌어. 벤쿠로 이름 붙여진 캘리포니아에 있는 캘리포니아인에 의해서 보여졌다라고 해석이 되죠. 자, the picture 사이에는 that was가 생략되어 있고요. 역시 수동으로 썼고요. Shared. 문법적인 중요한 거는 was seen이 돼서 보여졌다. 수동태 표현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named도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pp 썼다라는 거 확인해 줍니다. Shared, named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pp 썼다는 거 확인해 주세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27번 one 하나는 그의 취미들 중에 하나는 is examining 실험하는 시험하는 것이었는데 인공위성 이미지를 추적하기 위하여 산불들을 추적하기 위해서 인공위성 이미지를 이거 뭐 이렇게 여기저기서 한번 해보는 것이 취미였나 봐요. 그리고 알려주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에게 뭐를? 잠재적인 위험성을 알려준대요. 1번 취미들 중 하나는 얘가 주어가 되기 때문에 동사는 is죠. 하는 것이었는데 examine 검사하고 조사하는 것이었다. 동명사로 쓰였고요. 이번에는 examine과 and informing이 병렬 구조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ing. 세 번째는 inform A of B가 돼서 A에게 B를 알려주다 라는 뜻이 됩니다.
반드시 전치사 of를 써야 되는 자리고요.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지울 테니 stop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는 또한 즐깁니다. 결정하는 것을, 어디서 그림이 찍혀지는지 그리고 어디서 영화가 제작되는지를 결정하는 것을 즐깁니다. 즉 알아보는 것을 즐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Where 문법입니다. 어디서 picture이 찍혀지는지 간접 의문문이 쓰였고요. be동사 플러스 taken이 돼서 찍혀짐을 당하는 겁니다. 수동태 써주시면 되겠고 영화도 제작되는 겁니다. 수동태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세요. 수동 수동의 병렬 구조예요. 여기까지 됐죠? 네, 정리해 주시고요. 29번 갑니다. 그가 봤을 때 사진을, companion의 사진을 보았을 때 그는 즉각적으로 관심 있게 되었습니다. 수동태 역시 관심이 있게 된 거죠. interested가 돼야 되기 때문에 수동태. 자, 쿠오가 봤을 때 the black ash가 돼서 검정색 재를 봤을 때, 어디에는 companion의 다리 위에 있는 재를 봤을 때 그것은 상기시켰다. 그에게 뭐를? 최근에 산불을 상기시켜줬다. 문법 remind A of B가 돼서 A에게 B를 생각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상기시키다. 보시면 돼요. 네, 간단합니다. 자, 이것이 도왔다. 그가 추론할 수 있도록. infer 하면 추론하다의 뜻이에요. Companion의 대략적 위치를 추론하는데 도움을 줬죠. Hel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요. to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동사 원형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됐죠? 네, 지웁니다. 자, 쿠오는 매우 친숙했다. 그 지역이. 왜냐하면 그가 추적했었었다. 불을 전에. 그리고 확인했었죠. 그 특징들, 그 지역의 특징들을. 네, 인공위성 이미지에서. 이미 추적해봤네. 그러니까 아무리 넓은 곳도 다 이미 조사를 해본 곳이네. Be familiar with 어디에 어디에 익숙해지다. 익숙해진 거는 과거. 추적한 거는 과거 완료. 그 전에 있었던 일. 과거보다 그 전에 일어난 사실. 체크한 것도 과거 완료. 예, 표시해 주세요. feature라면 특징이나 특색이 됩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 부지런히 마무리 정리합니다.